술통 밥통 좋아 좋아. 오늘 이, 이, 이 감독님 군입대합니다. 마지막 촬영일지도 모릅니다. 근데 아 조금 좀 슬플라네요. 마음은 억수로 기쁜데 막상 군대를 보내고 나면은 <laughs> 마음이 좀 슬프지 않겠습니까? 일단 그건 잘 모르겠는데 일단 우리 감독들이 많습니다. 일단 소주 한잔 하시죠. 아 오늘 우리 가족끼리 군입대하는 아들 이 감독 위해서 오늘 한 잔 먹습니다. 와우, 찌리 찌리 Good. 아 정말 저 여기 이 고기가 갈매기살입니다. 갈매기살인데 여기 서동의 육일정이라고 딱 있는데 이 집은 다른 부위는 아무것도 없어요. 오로지 갈매기살만 있습니다. 갈매기살만. 근데 여기가 맛집으로 소문났습니다. 네이버 치시면은 다 나옵니다. 아 바지락이랑 음, 음, 정말 고기 맛있어. 아유, 땡초. 음, 역시 고기는 땡초랑 고기가 적나라합니다. 아, 정말 맛있습니다. 일단은 우리 이 감독님 소주 한잔 안 됩니까?
아, 예.
아유, 고맙습니다. 군대 가서 열심히 생활 잘하십시오. 저는 술통밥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와, 요즘 근데 사람들이 또 핫하게 이렇게 많이 하대요. 이렇게. 음, 너무 답답했는데. 아, 그래도 맛이 좋네요. 아, 이거 다음은 마늘을 먹어야겠네, 마늘. 아, 이거 마늘 엄청 큽니다. 근데 구워서 먹어야 되는데. 음, 정말 맛있습니다. 오늘 이 가족이 마지막 보내는 이 입장의 아버지가 여러분들도 다 느낄 수 있을 건데, 술통밥통은 이제 느껴봅니다. 아, 여러분들 가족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어쨌든 만난 거 많이 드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